대표가 이리 와. 당신 좋겠어? 나 무당 지수야. 부드럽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여기저기서 다 지금 들먹이고 있는 사람이에요.
누굴까?
바로 미스터 트롯의 영탁이라는 사람인데 대한민국에서 이 사람이 트로트로서 진짜 한 획을 그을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하. 그럼 제가 잠깐 그 영탁 씨의 사진을 좀 볼게요.
네. 네.
이 친구는요, 얼굴 관상을 보면 운기가 제대로 들어와 있어요.
네. 운기가요. 오.
두 번째로는 본인 자신보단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또한 가슴에 한이 많이 서려 있는 친구고, 눈빛을 보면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죽이고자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네.
정말 괜찮은 친구입니다.
오, 멋있다.
정말 멋있어요.
네.
의리도 있는 친구고. 그래서 이 친구를 봤을 땐 이 친구는 예를 들어서 뭐 가장을 해서 뭐 태진아 씨가 어떤 엔터테인먼트를 해.
네.
이 사람 뽑아갑니다.
네. 어.
당신 좋겠어?
오.
아, 정말 한이 많은 친구예요. 이 친구. 앞으로 잘 되면 대한민국의 불우한 이웃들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친구고. 그래서 이 친구는 그 누군가 어떤 소속된 사람 그 대표가 이리 와.
네. 와. 바로 캐치를 하고.
네. 노래 잘합니다. 내가 딱 한 번 들어봤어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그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한이 많이 서리면 가슴에서 우러나와요.
네.
기대할 만한 친구 분명합니다.
사실 이 영탁이라는 이 가수분이 발라드를 좀 불렀었대요, 원래. 그러다가 이제 트로트로 전향을 한 이런 케이스인데,
아마 발라드로 갔었으면 평생 빛을 못 봤을 거예요. 평생. 이제 빛을 볼 수 있는 관상이네요. 일단은 중간 쪽에서 운기가 들어오면서 빛을 발한다. 괜찮은 친구야. 잘 나갈 겁니다. 기대해도 좋아요, 대한민국 시청자분들. <laughs>
조심해야 되는 거 한 가지만 짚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거. 자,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인간구설.
인간구설.
또한 여성과의 그런 것들만 잘 넘어갈 수 있다면 승승장구할 것입니다.
네. 우리 트로트의 이 미래는 영탁 씨가 책임지나요?
가능합니다. 이 친구하고 아마 김호중 그분, 또 한 분 더 김수찬 그분, 아마도 뭐 셋이서 뭐 또 어딜 계속 다녀 바쁘실 거예요, 이 친구.
네. 네.
막걸리 한 잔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TV 볼 시간도 없고.
네.
성공할 수 있어요.
어,
분명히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조상에서 지금 받들고 있는 형국이거든.
네. 음, 네.
김호중 씨하고. 김호중 씨도 마찬가지예요.
네.
돌아가신 할머니가 받들고 있어. 조상에서 받들고 있으면 못 이겨. 아이씨. 못 이겨.
못 이겨.
부드럽게 얘기를 하고 하냐면 하도 저보고 무섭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나 무당치수야 부드럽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